새벽에 일으킨 쌍권총의 폭거. 한덕수 지지철회.
간밤에 국민의힘이 듣도 보도 못한 편법을 자행했습니다. 얼마 전 홍준표가 윤석열과 두 놈이 나라와 당을 망쳤다고 일갈했는데 여기서 두 놈이 권성동, 권영세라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그 두 놈이 또 사고를 쳤네요. 이자들이 자기 당의 대통령 후보를 교체하기 위해 새벽 2시에 후보 등록을 공고하고 새벽 3시에 32개 서류를 첨부한 후보 등록을 받고 새벽 4시에 후보 등록 마감을 했습니다. 이로써 한덕수 후보는 입당하기도 전에 불공정의 대명사가 되어버렸습니다. 목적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것이 바로 정치 양아치입니다. 권성동, 권영세는 간헐적 단식 그만하고 당장 물러나야 합니다. 한덕수인지 한닥수인지 지지 철회합니다. 평생 공무원만 하신 분이 추잡한 정치는 빨리 배우셨네요. 마지막 양심이라도 있으면 좀 보여주시길 바랍니다.